즐거운 쇼핑 되셨나요?
아니요? 무심한데.
와, 내가 더 큰, 너가 살짝 더 크네.
야, 살짝, 봐봐. 나 진짜 가만히 있는 거다.
나도 가만히 있어. 와, 살짝 더 크네.
야, 이 정도 크네.
아니, 그 정도는 아니지. 어머.
크잖아.
150이에요. 운이 좋았어. 즐거운 쇼핑 되셨나요?
아니요? 만족하지 못해요. 역시 하남이 좋네요. 잠실 자다리.
나한테?
네.
네네, 맞아요. 처음이에요. 친구 추천받아서 온 거예요.
아, 그랬어요?
네, 유명하다고.
우리 집은 소문이 아니면 못 와. 왜냐면 간판도 없고,
오, 어.
진짜요?
전화번호 하나만 하니까 다 저희 소문 나온 사람들이지.
아.
그냥.
음. 어떠셨나요?
맞는 건 맞는데 그냥 가격이 10만 원?
네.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5만 원씩 냈거든요.
사주 카페 가세요. 사주 카페.
와, 헐, 맛있겠다.
97번이세요?
와,
태양커피 영수증 어디 갔니?
영수증?
아니 그거.
이거?
아니.
<laughs> 아, 이거? 어머, 어머, 어머.
무심한 듯.
네, 짠. 와우.
2차. 우와.
2차 돌.
아.
이것이 먹어볼게.
그래. 야, 홈놈 씨발 한 젓가락도 뭐야. 두세 젓가락도 뭐.
Hi. 지금 밖에 날씨가 지금 또 땀이 송글송글 맺힐라 그러거든요. 짠. 지금 구리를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덥습니다. 와.
잘 때는 조용하게. 위생.
뭘 드시고 계신 거죠? 아.